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아, 우리 친구들이 진짜 금방 쑥쑥 커가는 것 같아요. 우리 기도순도 하고, 그쵸? 자, 우리 친구들, 자, 반갑게 우리 인사해 볼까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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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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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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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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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자, 이번엔 옆에 친구 보고 우리 인사해볼게요. 안녕, 안녕. 자, 출발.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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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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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안녕, 안녕. 혜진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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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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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자, 우리 세은이도 엄마 쪽으로 가가지고 우리 기도하고 <laughs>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미래 유튜버라고 <laughs> 생각하면 어린이 언제 왔었어요? <laughs> 자, 우리 기도하고 우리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기도손, 혜진이도 기도손. 기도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의 입술 고백이 아닌 마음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자, 그럼 선생님이 눈 깜빡깜빡 한번 해볼까요? 눈 깜빡깜빡. 선생님 보고 옳지, 세은이 잘하네. 자, 우리 손 반짝반짝 해볼까요? 손 반짝반짝. 선생님, 저 손 여기 있어요. 자, 우리 코는 어디 있을까요?
코가 어디 있을까? 코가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숨겨졌나? 자, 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코. 자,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우리 손과 귀와 입으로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뭘 해야 될지 우리 같이 찬양으로 배워볼게요. 조그만 조그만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해야지. 쫑긋쫑긋 뜨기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조그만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해야지. 쫑긋쫑긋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아, 우리 손과 입과 귀로 우리 하나님께 말씀 듣고 예배 드릴 거예요. 자, 말씀송 우리 한번 하나님께 같이 찬양 드릴 건데요. 시편 147편 1절 말씀 같이 찬양해 볼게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찬양해 볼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어떡해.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자, 우리 내 하나님은 찬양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것들 감상하면서 같이 찬양해볼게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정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정말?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아, 그렇구나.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아멘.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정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아, 그렇구나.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것들이 또 있어요. 우리 엄마도, 우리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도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넣어서 꼭 안아주면서 우리가 찬양해볼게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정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정말? 엄마도 주의 것, 선생님도 주의 것, 세은이도 주의 솜씨. 아, 그렇구나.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맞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엄마랑 선생님도 같이 만들어주셨어요. 우리 하나님을, 높으신 하나님 같이 찬양해볼게요. 잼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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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불 하나님을 찬양해. 도리도리 도리도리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아볼까요? 엄마 아빠 손잡고 찬양해. 콩콩 뛰어볼까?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자, 우리 콩콩콩콩 뛰면서 할 때 우리 친구들 반짝 반짝 안아주세요. <laughs> 자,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잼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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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꿀 하나님을 찬양해. 오, 도리도리 도리도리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손 잡아볼까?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뛰어볼 거예요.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잼잼잼잼 짝짝꿀 하나님을 찬양해. 도리 도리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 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와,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땀 흘리면서 열심히 찬양하니까 우리 여기에 영화부에 예수님의 향기가 폴폴폴폴폴 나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예수님의 향기 같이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우리들 말 한마디 표정까지 달라져야죠. 성령 충만 바른 믿음 착한 행실로 예수님의 향기로 온 세상 가득히. 다시 한번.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우리들 말 한마디 표정까지 달라져야죠. 성령 충만 바른 믿음 착한 행실로 예수님의 향기로 온 세상 가득히. 다시 한번 같이 찬양할까요? 예수님의 마음에 모신 우리들 말 한마디 표정까지 달라져야죠. 성령 충만 바른 믿음 착한 행실로 예수님의 향기로 온 세상 가득히. 이야, 예수님의 향기가 우리 친구들도 영아부에도 저기 바깥에도 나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예수님의 향기를 매일같이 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두 손을 모으고 찬양하면서 예배 준비해볼게요. 이제 내려갈까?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자, 우리 사도신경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빵빵 소리 들릴 거예요. 빵빵 소리 들릴 거예요. 자, 우리 힘차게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우리 말씀 자동차 같이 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어떻게요?
좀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빵빵. 자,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찬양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힘차게 큰 소리로 빵빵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빵빵.